자, 고모부는 비행기를 만들었어요. 왜? 왜 만들었을까? 자, 현이 여기, 서진이 여기, 할머니 다 태우고 비행기를 타고 슉 날아서 아, 잠깐만.
왜 서진이가 가운데지요?
멀리 여행을 가려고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. 자, 비행기 착륙했고
이 집은 여기 망원경이 있고 그리고 그 여기에 총이 있어요. 혹시 도둑이 왔을 때 이걸로 쏘고, 그리고 이걸 씨씨티비고 여기 둘이 모든 데를 다 보호해. 그리고 요거는 계단에 이렇게 올라갈 때 쓰는 거고, 미끄럼틀 밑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여기 바닥에 떨어져도 안 아프게 해놓은 거예요.
이상이 끝났습니다. 이상입니다.
이상입니다.
와.
이것도 지나 지나
해줘야죠.
아니, 왜 내 거 부러뜨리?
버섯이에요. 이거는 여기서
야.
아. 자, 부서졌지만.
집 이름은 안전지킴입니다.
그래도 현이 생각을 설명해봐요.
이 집의 이름은
너 저리 가.
높은 집입니다.
자,
어쩔 거야. 이 집의 이름은 높은 집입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그래서 자, 현이는 현이 어떤 집을 만?
이 집의 이름은 안전지킴입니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마지막 현아, 현아 다시 만들면 되니까. 자, 현이가, 자, 현이.
꼬마가 난리를 내가지고 장난감 난리를 낸 거야.
자, 잘했어. 자, 잠깐만. 주먹, 주먹.
그걸로 제목을 찍어.
자, 야, 얘들아.
제가 그랬어요.
엄마!
자, 고모가 뭐라 했지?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자, 만들어 보세요.
너도 앉아서 만들어. 그렇지.
누나.